허니허니와 함께하는 괌여행.
출발!
첫 해외여행에 신난 이현이. 해외여행이 처음이라 신이 난 이현이가 비행기를 탄다고 신이 많이 났나 봅니다. 이놈! 그래도 공항에서 그렇게 뛰어나지면 안 돼. 이현이를 좀 진정시키고 이제
출발!
줄도 잘 선답니다. 준법정신 칭찬해. 비행기 안에서도 소란 피우지 않고 의젓한 모습도 칭찬해. 그런데 처음 타는 비행기라 착륙할 때 긴장을 많이 했어요. 드디어 도착! 이야, 도착이다! 우와, 미세먼지 없는 파란 하늘. 이게 얼마만인가. 잠시 감상 좀 하고 가실까요? 식사 시간에 레몬을 먹어보겠다는 이현이. 과연. 아! 아이씨, 이 양반들. 아이씨, 이 양반들 믿고 어찌 살아가나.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는다고! 괌 관광을 하러 갑니다. 그런데 주원이가 어제 비행기에서 긴장을 많이 했는지 배가 계속 아프다고 하네요. 결국 이렇게 하루가 갑니다. 오늘 하루 안녕, 바이, 再见. 컨디션을 회복한 주원이 먹방 가자! 아주 야무지게, 아주 야무지게. 아우, 잘라주세요. 결국 엄마, 아빠, 동생까지 다 잘라줬어요. 이현이는 벌써 망고주스 2잔째. 아빠도 좋아하는 맥주 한 잔 먹자. 인증샷은 필수. 괌 여행의 꽃. 다음은 리조트 앞에서 수영을 했습니다. 엥? 근데 날씨 이게 뭐야? 왜 이래? 바람소리 덜덜덜덜덜. 그래도 다행히 잘 노는 허니허니들. 주원이는 모래놀이를 합니다. 이 정도 바람 따위 나에게 장애가 될 수 없어.
너 좀 뭐해? 어? 뭐해? 어디가? 어디가? 이번에는 이현이랑 물놀이 중인 워킹대디. 다행히 바람이 많이 불고 먹구름이 있었어도 물속이 많이 춥진 않았어요. 그리고 워킹대디가 따로 스노클링을 끼고 들어가 봤는데 저기에도 손바닥만한 물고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빠는 물수제비도 한번 떠보고 가만히 앉아서 풍경만 봐도 너무 좋았습니다. 다 여행이란 게 다 그렇잖아요. 다시 봐도 아름답네요. 오히려 흐린 날이니까 더 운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
LG LG 오 사랑 나의 LG 너의 사랑 너무 피자.
허니허니들은 LG의 팬이랍니다. 허니허니들은 이동 중에 저렇게 LG의 응원가를 부르며 다닌답니다.
오 사랑 나의 LG
무적 LG! 아, 이현이는 어딜 저렇게 혼자 가는 걸까요? 아이고, 그동안 즐거웠다 이현아. 잘 있어라.
갤러리아 쇼핑몰에 있는 철판 요리집. 요리하는 도중에 저렇게 자그마한 이벤트를 해주는데 너무 재밌답니다.
박수!
아이들이 참 좋아하더라고요. 저도요. 풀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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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셰프 양반 그러다 밤에 오줌 쌀랑.
다음은 K마트 가서 또 쇼핑을 했습니다. 와, 저렇게 큰 우마이가 있다니. 저 빗자루 타고 한국 가고 싶네요. 아빠가 좋아하는 맥주! 장포!
쭈빼기.
단체 사진도 찍고요. 그렇게 놀았으니 안 뻗을 수가 있나. 공항에서 뻗은 허니허니들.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도 하루를 그냥 주헌이가 아파서 날렸듯이 정말 변수도 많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너무나 즐거웠던 3박 5일간의 괌 여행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허니허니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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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Walking Dead.
<laughs>